외교부 일본 개황에서 역사 왜곡 발언 사례 통째로 삭제. 자, 외교부가 일본 개황이라는 자료를 만든대요. 개황이라는 게 뭐냐 봤더니 대략적인 상황, 예, 뭐 이런 뜻이에요. 전체적인 상황. 이거를 이제 개황이라고 쓰는데 과거사 반성 발언, 역사 교과서 문제에 빠지고 객관적 사실조차 삭제하는 건 부적절하다는 비판이 나온다. 이게 말이 됩니까? 와, 역사 왜곡 언급 사례 요시다 51년도에 뭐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이민족인 소수민족은 뱃속의 벌레로서 일본이 이것을 갖지 않게 하는 것이 한일회담의 목적임. 뭐 이런 거예요. 구보타 한일회담. 일본의 36년간 한국 통치는 한국인에게 은혜를 베푼 것임. 이런 얘기들. 51년서부터 이런 역사 왜곡 망언들 기록을 해놔요. 다 해놨습니다. 이런 게 있다는 것도 잘 몰랐는데 일본 개황이라는 이거를 싹 다 삭제해버렸다는 거예요. 외교부가 윤석열 정부 들어 발간한 2023 일본 개황에서 일본의 역사 왜곡 과거사 반성 발언 사례를 통째로 삭제한 것. 허허, 대단하다. 일본 교과서의 역사 왜곡 사례와 정부 대응을 기술한 부분도 드러냈다. 드러내버렸어 그냥. 이 일본 개황은 윤석열 대통령이 강제동원 배상 문제 선제적 양보로 한일 관계 개선에 적극 나서던 시기에 발간됐다. 외교부는 2023년 판은 약식 발간이다. 누락된 자료는 향후 개정본 발간 시 참고할 예정이에요. 미친놈들이죠. 와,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일본 개황은 일본 정치, 경제, 사회, 안보, 대외관계 등 전반적인 상황에 관한 정보를 기술한 자료인데 과거사 반성, 역사 왜곡 언급 사례가 사라집니다. 최소 1996년부터 발간한 7개 모든 개황 자료에 담겨 있었는데 후속판이 나올 때마다 내용이 추가됐는데 2023년도에 이거를 만들면서 싹 지워버렸다는 거예요. 아예 드러내버렸어. 직전판 2018년 자료를 보면요. 역사 왜곡 언급 사례는 1951년부터 2018년까지 약 67년간 일본 주요 인사들의 왜곡 발언이 표로 요약 정리돼 있고 총 177개. 일본이 독도를 자국의 영토라고 주장하는 내용이 주를 이뤘고 기시다 후미오 총리가 과거 외무상으로 재직할 때 독도 관련 발언 20건도 포함돼 있어요. 일본군 위안부를 두고 강제성이 없었다. 안중근은 테러리스트, 이란과는 부모와 자식 관계. 이런 발언들을 이 일본 개황이라는 자료에다가 다 담아놨어. 근데 이걸 빼버렸다는 거. 이때까지는 계속 담아놓고 추가 추가 시키던 작업들을 해왔는데 삭제해버렸다. 통째로 삭제된 과거사 반성 언급 사례. 일본이 그래도 의미 있는 그런 발언을 한 적도 있죠. 이게 1965년부터 2018년까지 53년간 71건이 있었는데 위안부를 범죄로 인정하고 식민지배 침략을 사죄한 일본 주요 선언 담화도 여기에 실려 있었어요. 98년 김대중 오부치 선언, 고노 무라야마 담화, 고이즈미 담화, 간 나오토 있었죠. 간 담화, 반성과 사죄라는 표현을 직접 쓰지 않은 아베 담화도 포함됐는데 요것도 없애버린 겁니다. 일본이 우리에게 그나마 진정성 있는 사과를 한 역사까지도 지워버려. 2023년 일본 개황에서는 일본의 역사 교과서 왜곡 문제도 지워버렸어요. 이게 뭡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외교부가 일본 개항을 공개한 지난해 3월 15일, 작년 3월 15일에 이거를 공개를 했는데 관심이 별로 없었지. 근데 이걸 이번에 찾아낸 거예요. 봤더니 이거 싹 다 지워놨네. 이때 윤 대통령이 한일 관계 개선을 적극적으로 추진한 시기와 겹친다. 강제징용 배상, 역사 왜곡 문제를 언급하지 않은 채 일본과의 미래지향적 관계 구축을 강조하고 닷새 뒤 3월 6일 강제동원 배상 판결 관련해서 제3자 변제안, 말도 안 되는 해결책을 발표해서 논란이 일었고, 그리고 3월 16일에 일본을 방문하고 한일 협력 새 시대를 선언했다. 이때도 일본의 면죄부만 줬다는 비판을 받았었는데 이때 맞춰서 일본이 잘못한 거, 일본이 잘못을 인정한 거 다 기록돼 있었던 걸 싹 다 지워버린 2023년판 일본 개황을 만들었다라는 게 드러납니다. 자, 정은주 한일 역사정의 평화행동 사무국장은 정부의 굴욕적인 대일 외교 기조가 일본 개황 자료에 반영된 것으로 보인다. 일본에 잘 보이려는 것으로밖에 볼 수 없다. 외교부는 약식으로 발간한 것이야. 올해 종합적인 개정본 발간을 준비 중이야. 간첩이 있어요. 예, 지금 김어준 공장장이 간첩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대통령실에 간첩이 있다라고 가장 먼저 얘기한 사람이 바로 접니다. 제 방송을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는데 이건 간첩이 있다라는 증거다라고 제가 주장한 바가 있었죠. 그게 언제냐면 일본에 처음 갔을 때, 윤석열이 일본에 처음 갔을 때 모든 게 일본이 원하는 대로 움직였었고 마지막에 게이오 대학인가요? 거기에서 윤석열이 연설을 하는데 그 연설문에 일본 극우의 정신적인 지주의 말을 인용해서 집어넣었었단 말이에요. 다른 것들 처음에 어디를 가고 뭘 먹이고 음식을 먹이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일본의 의도가 깔려 있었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그건 그래도 일본이 준비한 거다. 근데 연설문은 우리가 준비한 걸 텐데 여기에 왜 대동아 공영권을 주장했었던 일본 극우 세력의 정신적인 철학적인 지주 그 인간이 쓴 말을 우리 대통령 연설문 안에 굳이 인용을 했느냐. 게이오 대학까지 연설하는 장소까지 일본이 다 제공했다. 그러면 일본한테 놀아났다라고 그냥 받아들이면 되는데 연설문은 우리가 쓴 건데 이 연설문을 쓴 놈은 일본의 간첩이다. 제가 그 당시에 그 주장을 했었죠. 간첩이 있다. 왜 우리 대통령 연설문에 일본 극우 세력이 물고 빨고 하는 그 사람의 말을 굳이 인용을 했는가. 거기다가 그 인용문이 유명한 문구가 아니었어요. 유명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몰라.
몰래 숨겨놓은 거예요. 근데 그게 걸렸어요. 누구나 들어도 알만한 문구도 아니었고요. 일본 사람들조차도 그 말이 그 사람이 한 말인지도 잘 모르는 어거지로 가지다 집어넣은 겁니다. 안 걸리게. 그래서 저는 이거는 대통령실에 간첩이 있다라고 그 당시에 주장을 했었죠. 그때 일본을 방문했을 때 일단 일본 의전 자체가 맨 아랫 단계 의전으로 시작했습니다. 실무, 한국의 대통령이 오는데 의전을 실무 방문 수준으로 시작을 했어요. 일본은. 일단 거기서 무시를 깔고 들어갔거든요. 그 다음에 뭘 먹였냐? 돈가스 먹이고 뭐 이런 거 먹였단 말이에요. 이게 일본 근대화를 상징하는 서양 문물을 받아들이고 일본이 빠르게 자기 걸로 소화시킨 음식들, 이런 것들을 음식 대접을 합니다. 이게 전부 다 우리는 니들보다 우월하다라는 게 깔려있는 거였거든요. 거기다가 게이오 대학에서 연설하도록 연설 장소도 마련을 해주는데, 게이오 대학은 일본 극우를 교육시키는 그런 대학이에요. 우리나라의 일제시대 때 이토 히로부미가 또 나왔던 곳이기도 하고, 예, 그런 곳에서 한국 대통령을 아래로 깔고 가는 의전으로 쭉 몰고 가면서 음식도 그런 의미가 있는 걸로 딱 대접을 하면서 게이오 대학에서 연설까지 하게 탁 합니다. 이것만으로도 사실 굉장히 불쾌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연설하는데 연설문 안에 바로 일본 극우 대동아 공영권을 주장했었던 사람의 말을 인용한 그 인용구가 들어가 있, 대통령실에 간첩이 있는 게 분명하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이거는 뭐 확실합니다. 이제는 뭐 간첩단이 있는 게 아니냐. 제가 봐도 그런 것 같죠. 간첩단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이건. 신났죠, 아주. 근데 윤석열이 몰라서 속고 있다? 저는 그것도 아니라고 봅니다. 비슷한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니냐. 그 아버지가 일본 1호 장학생 아닙니까? 그 아버지가. 그 아버지한테 교육받고 자란 사람이 윤석열 아닙니까? 일본을 높게 보고 한국을 낮게 보는, 예, 이런 마인드로 자랐을 가능성이 매우 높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지금 계속 문제가 되는 무속들 있잖아요. 이게 대부분 일본 무속입니다. 천공이 얘기하는 것도 일본 쪽 무속이 굉장히 많고요. 김건희가 얘기한 그 일본 쪽 무속이 굉장히 많습니다. 건진 이런 사람들이 나왔다 했던 게 일본 쪽 무속이 많아요. 그래서 간첩들이 존재하고, 일본 간첩들이 존재하고, 윤석열도 김건희도 자연스럽게 그걸 받아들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하는 것도 무리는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거기다가 어떻게 이런 거를 통째로 삭제해버리는, 진짜 한심하다. 나라를 일본한테 그냥 통으로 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은 절호의 찬스가 온 거죠, 지금. 절호의 찬스가 온 거다, 일본은.